자, 우리 뭐 작년에도 같이 봤던 말씀이기 때문에 지금 두 해씩 바꿔서 지금 부활절에 다른 말씀들을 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은요, 논란이 굉장히 많아요. 요한복음 20장으로 딱 끝나면은 아주 보기가 좋거든요. 근데 21장에 갑자기 또 고기 잡으러 간 베드로 이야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늘 읽은 말씀 마지막 또 마침표가 찍혀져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뉩니다. 요한복음은 애초에 20장까지 있었다. 21장은 후대에 누군가가 삽입해서 넣었다. 파. 무슨 소리냐? 요한복음은 애초에 이 21장까지 다 있는 거다. 저는 두 번째가 맞다고 보는 쪽입니다. 회람되던 요한복음서에 어디에도 21장 빠진 상태에서 20장까지만 있는 복음서가 돌아다니는 게 없어요. 그럼 애초에 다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꼭 어떤 형태 같으냐면요. 우리 영화 보시잖아요. 영화를 봤는데 영화가 다 끝나면은 이제 출연한 사람들 자막이 쫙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그 전체적인 요약이 나오기도 하거니와 어쩔 때는 그 뒷이야기 같은 것들 있잖아요. 영화 속에서는 안 나오던 뒷이야기들이 막 재미있게 막 이렇게 펼쳐지면서 집으로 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게 뭐야 하면서 다시 한번 쳐다보게 만드는, 예, 요한복음 21장이 꼭, 꼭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21장은 단지 요한복음의 마지막 마침표를 찍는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이 복음서의 제일 마지막에 써 있다는 것은 정설이거든요. 모든 복음서를 통틀어서 마지막 마침표를 찍고 그 다음에 사도시대 사도행전으로 넘겨주는 연결고리와 같은 장으로 봅니다. 저는 그게 굉장히 타당하다고 보는 쪽이에요. 제자의 대표거든요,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의 대표잖아요. 수제자고. 근데 여전히 상당한 스캔들을 안고 있는 거죠. 얘기하기 싫어요. 이 친구가 과거에 했던 그 일은 다시 꺼내기가 싫은 일이라고요. 스캔들이 그런 거예요. 다시 꺼내기 싫은 무언가를 속에다 지금 꽁꽁 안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복음서에서는 베드로가 어떻게 사도권을 갖게 되었는지, 언제 어떻게 회복이 일어났는지 다 침묵이거든요. 마태복음에 나옵니까? 마가복음에는요? 누가복음에는요? 그런데 사도행전은 떡 넘어가면요, 어이구, 베드로 예루살렘 교회 수장이에요. 대표로 나와가지고 설교하고 있고요. 성령 받았을 때도 베드로가 일어나가지고 에헴하고 설교하죠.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가 일어났을 때도 다들 끌고 가니까 베드로 에헴하면서 설교하죠. 도대체 그 사람이 어떻게 그럴 자격이 있고 어떻게 그럴 만한 위치가 돼요? 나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도망쳤던 사람이에요. 그 연결고리는 요한복음 21장밖에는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베드로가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났을 때 베드로의 삶이 이전과 전혀 다른 삶으로 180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요. 부활하신 이 부활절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빈 무덤, 예수님의 빈 무덤 보여드리는 것도 의미 있어요. 천사가 앉아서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고. 에고 에고 누가 저 돌문 굴 그거 막아 있는 거 누가 굴려주지 하면서 걱정하고 갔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짜라란 가니까 문이 열려 있었답니다. 누가 굴렸을까요? 천사가 와서 굴려놨네요. 안에 들어갔더니 누가 있어요? 야, 빛이 찬란한 하얀 옷 입은 천사가 앉아가지고, 이야, 너네 슬픔은 더 이상 슬픔이 아니라고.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여자들이 가가지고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시체가 없어졌어요 했더니 믿지 않다가 말이죠. 자꾸 얘기하니까는 쫓아가가지고 쳐다보고. 그 이야기, 그 사실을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나누는 것도 분명한 의미가 있겠죠. 그러나 취향이겠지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미 영생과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믿음과 확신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원로 목사님이 30년을 그 설교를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 성령 받으라고, 생명을 살리는 사명 감당하라고 그렇게 당부하고 소명을 주셔도 때로는 내 삶이 바쁘다고 주님이 주시는 사명은 잊고 살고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삶은 실패하고, 그러나 그 제자들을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찾아가시고 다시 만나주시고 다시 한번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쁘게 다니셨어요. 그렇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쁘게 누구를 찾아다니셨을까요?
제자들이요. 부활하신 예수님 바쁘게 제자들 찾아다니셨어요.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 누굴 찾아다니실까요? 예, 우리 교회들 찾아다니시면서 다시 베드로같이 우리를 부르실 것 같아요. 그 소리가 생생하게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절에 다른 말씀들 많이 있지만 다시 이 이야기를 읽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갔든지 너희들은 먼저 갈릴리로 가서 나를 기다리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갔든지 가가지고 밤새 그물 내리면서 고기 잡고 있습니다. 한 마리도 못 잡아요. 거기서 고기 잡은 지가 언젠데. 완전 실패죠. 근데 어두운 호숫가에 누구 한 명이 나타나가지고 얘들아, 배 오른편에다가 그물을 내려봐라. 그래서 씩 내렸더니 들 수 없을 만큼 고기가 잡혀요. 3년 전에 예수님이 처음 제자들을 만나시던 장면하고 어쩜 그렇게 똑같아요. 그렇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장면하고 똑같습니다. 이 순간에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그 첫 만남을 기억하면서 주님이심을 직감하죠. 야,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다. 승질급한 베드로는요, 이거 노저어서 가기 전에 이미 바닷속에 풍덩 뛰어들어서 헤엄을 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다가가죠. 지금 베드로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회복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의 회복이에요. 우리 모두가 때로는 베드로와 같은 신앙의 실패를 경험합니다. 과연 내가 믿음의 사람인가? 내가 이렇게 살면서 그리스도인인가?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일한다는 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때로는 교회고 뭐고 사명이고 일이고 다 싫다. 그래서 예배만 드리고 훌딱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솔직히. 아니에요? 그래서 이 교회 저 교회 우리가 왔다 갔다 합니다. 왜요? 이놈의 교회도 싫고 일하는 것도 싫고 내가 차라리 떠나가지고 딴 데 가가지고 조용히 예배 드리면서 다니지. 이런 얘기하면 가슴이 뜨끔할 분들이 있을 거 알면서도 해요. 그러지 좀 마시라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시면 그 삶이 변할 거라고. <laughs> 때로는 그 상처들이 우리를 짓눌러요. 아무것도 못하도록. 할 줄 아는 건 뭐예요? 가서 고기나 잡는 거지. 마지막으로 제자들 찾으시는 모습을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보여주시는 것이요. 특별히 베드로를 만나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이유는요, 그 예수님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도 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정죄치 않으십니다. 처음 부르시던 그때 그대로 그 마음 그 성품 그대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대하셔요. 그게 은혜입니다. 그렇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부르셔요. 자기가 베드로라고 이름 줘놓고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베드로를 너는 반석이라고 그렇게 이름 지어주신 분이 굳이 오셔가지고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세 번이나 동일하게 그렇게 부르십니다. 예전에 고기 잡던 그 친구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만나줘요. 제자의 삶에서 떨어져 있는 그 삶을 다시 돌아보게 하시면서 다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왜 세 번이나 반복하셨을까요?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베드로가 의심스러워서요? 이 친구가 나를 사랑하는가? 아니에요. 회복의 이야기잖아요. 그 뼛속 깊숙이까지 가지고 있는 상처는 뭐예요? 야, 내가 예수님은, 다른 친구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부인할지라도 누구는? 야, 그렇죠. 나는 아니다. 내가 누군데? 예수님의 오른팔, 예수님의 수제자, 누가 뭐더라도 난 베드로, 특별하셔서 내 이름까지 예수님이 특별히 지어주셨지. 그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는 베드로인데요. 뭐 앞에 무너진 거예요? <laughs> 예수님이 지금 심판받고 재판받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아, 날은 어두워져 있고 밤은 춥지. 추워서 썰렁하기 가까이 가기는 그렇지. 그러니까 저 뒤에서 사람들 불 피워놓고서는 구경하고 있는데 거기 아, 추운데 불 좀 같이 쬐시다 하고 들어갔는데요. 아, 거기서 누굴 만나는 거예요? 아, 웬 조그만 여자애가 저 사람도 저기 지금 재판받는 예수님하고 같이 다니던 사람이라고. 펄쩍 뛰면서 아니라고요? 몇 번이나? 그냥 모른다고 했으면은? 예수님, 그때는 제가 상황과 형편이 그래가지고요. <laughs> 그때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그 정도면 괜찮겠는데요. 저주하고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 번이나 부인했으니 그 스스로를 비하하는 마음, 자괴감, 다시 예수님 얼굴 볼 수 있었겠어요? 악한 마귀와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제1번 사실 그런 겁니다.
그대가 무슨 성도이고 그대가 무슨 예수님의 제자인가? 당신의 오늘 삶을 봐라. 예수님을 몇 번이나 부인하고 있는가? 도대체 하나님의 성품 닮아있는 게 도대체 뭐가 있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간다? 도대체 뭐가 있는데? 한번 대보시오 하면은 10번이고 100번이고 나는 예수님 모르 하고 말했던 그 말들, 행동들이 사방에서 이렇게 일어나는데요. 도저히 예수님을 볼 면목도 없고 나는 도대체 모르겠다. 얼마나 민망하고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볼 면목이 없어서 도망갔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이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셔요. 그 베드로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마세요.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끝까지 우리 생명이 다하는 그 시간까지 사명자로 부르시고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날 세 번 부인하며 불을 쬐면서 세 번 부인하던 그 장면 고스란히 재현이잖아요. 불 피워놓고 앞에다가 마주 대어놓고 그 꼬맹이가 이제 당신도 예수님의 제자지 하고 물어보던 그 방식 그대로 예수님은 베드로를 앞에다 앉혀놓고 얘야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입으로 대답해봐라. 동일하게 세 번 대답하죠. 주여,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세 번째 대답할 때 아하, 이게 뭔지 깨달은 거예요. 아, 왜 똑같은 걸 또 물으시지? 왜 똑같은 걸 또 물으시지? 하고 세 번을 묻는 그 순간에 아하예요. 다 알고 계셨구나. 다 알고 계셨구나. 난 예수님이 안 보이는 데서 저쪽 뒤에서 불 쬐는 데서 저 꼬맹이 앞에서 나 예수님 몰라요 하고 나만 알고 있었던 것 같았는데 웬걸 이게 뭔 일이야. 그 재판받는 그 자리 앞에서 내 모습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셨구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라고 굴복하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신 겁니까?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기뻐하며 찬송합니까? 영원한 소망을 예수님이 주셨다고요? 그렇다면 그 과거의 죄악 가운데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다 알고 계시고 다 보고 계셨던 <laughs> 예수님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 찾아오셔가지고 오늘 묻는 거예요. 그 똑같은 상황, 마음속에다가 일어나는 내 죄악된 모습들, 생각들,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정했던 그 모든 상황들을 다 앞에다가 꺼내놓고 네가 진짜 나 사랑하는 거 맞냐?
라고 물으실 때 저와 여러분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따라하십시오. 이거는 강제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의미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냐면요, 내가 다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안 할게요가 담겨 있는 겁니다. 너 전에 그렇게 세 번씩 나를 부인했는데 너 지금 나한테 세 번 똑같이 갚을 기회 준 거야. 다시 사랑한다고. 그런데 너 가가지고 또 배신할 거야? 그래서 베드로가 물어보는 의도를 그렇게 간파하고 나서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앞으로 안 그러실 것도 알잖아요. 다시는 십자가를 모른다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십자가를 부정하는 그 삶 가운데서 내가 다시 발 들여놓고 다시 그렇게 살지 않을게요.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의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거기에다 사명을 부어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감사해서 살아간다고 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으로 살면서 여전히 물고기 잡을 수 있는 것이냐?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부르시고 제자를 택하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제 새벽 예배 때 이거 똑같이 봤거든요. 사람이 만든 것에도 의도와 목적이 있다고요. 그렇죠? 사람이 무엇인가를 만들어놨을 때도 의도와 목적이 있는 것이라고요. 자, 컵을 만들었으면 물 담으려고, 수건을 만들어 놓고 여기다 물을 적셔놨으면 닦으려고. 예. 이 마우스 이거 왜 만들었어요? 여기다 편하게 이거 안 해도 이걸로 움직이려고. 의도와 목적과 용도가 다 있게 만들어 놓으신 거라고요. 십자가를 부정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을 포기하는 그때는 무엇으로 전락하는지 아십니까? 정말 죄송해요. 먹을 것을 구하러 다니고 살집을 찾아다니고, 그건 누구도 해요? 저 초원을 달리는 사자 호랭이도요, 치타도요, 나름대로 먹고 살려고 열심히 뛰어요. 그건 자기 보금자리 만드는 거요? 하늘나라는 지능 없는 까치도요, 교회 십자가 첨탑에다 자기 집 지어요, 열심히.
그게 우리의 태어나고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이름이 있고 우리의 존재가 있는 목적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목적과 그 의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부르셨다고요? 우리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따라하십시오. 사명 가지고 살아갑시다. 내 양을 먹이는 것이 네 위치지. 베드로에게는요. 하나님이 맡기신 양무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그들을 살찌우는 것이 베드로에게 주신 사명이고 목적이지. 너 여기서 물고기나 잡으라고 내가 너 부른 줄 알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거든. 너는 그것을 다 내려놓고 내가 부른 자리, 내가 부른 위치에서 나와 같이 일하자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이 소리들을 오늘도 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목회자에게 대표적인 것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과 소명은 무엇입니까? 나는 소명이 없다고요? 발견하셔야 돼요. 나에겐 사명이 없다고요? 발견하셔야 돼요. 정 없으시면 나가다가 쓰레기라도 하나 줍고 가시는 것이 사명을 알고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잖아요. 밖에 나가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거, 그건 나의 사명으로 알고 하세요. 꼭 교회 안에서 막 뭐 대단한 거 해야 사명이고 소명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인애와 공의를 행하라고요. 호세아서 계속 읽고 왔잖아요. 그거 어디서 하라고요? 밖에 나가서요. 그거면은 우리 소명 감당하는 거잖아요. 대단하고 어렵습니까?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그 부르심을 따라서 최선을 다해 가는 삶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삶이라고요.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떤 형식으로 방법으로 하라 그러냐면요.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 늙어서는 네 팔을 이렇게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치 않은 곳으로 데려갈 것이라. 전자는요, 젊어서 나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스스로, 내 혈기로, 내 중심적인 것으로, 내 권위들 그런 거 가지고 일하는 거예요. 반면 후자는요, 겸손하고 순종하고 이타주의적인 모습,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이에요. 신앙의 연륜이 깊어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만나고 만나실수록 우리 신앙은 성숙해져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뛰어나도, 내 능력이 아무리 좋아도 속에서 내 성품이 뛰어서 날뛰면요, 예수님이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혈기방자했습니까? 칼 빼들고 휘둘렀죠.
예수님의 제자들 얼마나 혈기방자했어요. 사마리아 못 지나가게 하니까 뭐라 그래요? 이 괘씸한 사람들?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아주 그냥 멸하라고 할까요? 그게 예수님을 3년 동안 열심히 따라다니던 혈기방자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에요. 나중에는요, 사도행전 가서 보세요. 순교하도록 머리 내놓고 있어요. 나 잡아 잡수하고 저기 감옥에 둘어넣어가지고요, 팔자 좋게 잠자고 있어요, 베드로. 그게 나중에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하나님의 일꾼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주님의 성품으로 일하십시오. 사명 감당하시는 것. 그리고 다양한 것을 인정하십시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쓴 요한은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영광의 사도라. 순교를 당하는 것도, 장수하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도 본질적으로 다 거룩한 사명들이에요. 베드로는 순교당했죠. 약물의 본으로, 요한은 증인의 사명으로, 24절처럼 이런 사명도 있는 것이고요. 따라하십시오. 서로 비교하지 말자. 각자 예수님께서 만나주신 분량이 있고요. 각자에게 부여하신 사명의 분량들이 있는 거예요. 비교하실 것도 없고 누가 더 크냐 작으냐를 따질 것도 없습니다. 요한에게는 요한에게 주신 사명, 베드로에게는 베드로에게 주신 사명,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각자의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자, 말씀을 마쳐요. 우리에게는 후대 전승만 남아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죽었다고 우리는 보통 알고 있나요? 네. 코바디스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로마의 박해가 막 일어나는데 도망가라고 해서 박해를 피해서 도망가는데 저쪽에서 누가 오는데 <laughs> 어이구 주님이 오시네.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그래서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했더니 야, 네가 십자가를 안 지고 십자가를 피해서 도망가니까 내가 다시 십자가 지러 간다. <laughs> 아이고 주여 그러지 마십시오. 제가 갈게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는 거꾸로 십자가에서 생을 마감했다라는 것이 그냥 후대 전승이죠. 성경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명쾌하게 알려주고 있지는 않으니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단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고 우리도 영원히 살 것이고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생명을 전하라는 사명이요, 우리에게 이 땅을 밝히라는 사명이요, 그 하나님의 성품으로 밖에 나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다는 것을 밝히 보여줄 사명이요, 그 사명 가지고 살아가라고요. 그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고요. 혹여 이 시간에 나 같은 사람이 뭘 쓰임을 받아. 아니에요. 베드로도 다시 쓰임 받았어요. 그 얼마나 찌질해요. 진짜 죄송해요. 이런 표현 써가지고. 이게 사실 없는 건데요. 가끔씩 이렇게 툭툭 나오는 게 설교에 적합하지 않은 언어거든요. 세 번이나 그 꼬맹이 앞에서 모른다고 얼마나 찌질해요, 이거. 마지막도 되게 찌질해요. 왜 저 사람은 오래 살고요? 왜 쟤는 그래요? 그런데요, 그 삶이 사도행전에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면요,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삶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오늘 우리가 죄악에서 일어나서 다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명을 붙잡고 살면 예전에 무너졌던 모든 것들의 회복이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받으시고 교회 안에서 주어진 사명들이 있으십니까? 눈물 날 때 있습니다. 힘써 감당하십시다. 가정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역할과 사명 있으십니까? 눈물 날 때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일터에서 주신 사명들, 소명들이 있는 겁니다. 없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거기서 분명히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위치와 자리, 행할 말들, 행동들 다 있는 겁니다. 힘써 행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분명한 역사가 일어나고 거기서 우리의 위치를 바꾸시고 상황을 바꾸시고 형편을 바꾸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를 분명히 변화시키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 주여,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베드로와 같은 삶이 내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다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는 예수님의 음성은 단지 베드로를 향한 물음만이 아닙니다. 우리 나를 향한 물음인 줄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듣습니다. 내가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십자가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자의 삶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한번 부어주시는, 나에게 명하시는 예수님의 사명 따라 힘있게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부활의 주님을 따라가는 내 모습이 되어지도록 주여 나를 도우소서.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베드로를 만나주시던 이야기를 같이 듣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십자가는 나와 상관이 없다고 그렇게 부정하던 모습이 혹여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 비난하지 아니하시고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이나 똑같이 다시 물어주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벗어던지게 하시고 새로이 일어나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격려해 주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렇게 또 만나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예수님을 만난 자로 살게 하소서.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삶으로 살게 하소서. 있는 곳곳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자로, 부활하신 예수님께 다시 한번 힘을 얻은 자로, 소명받은 자로 그렇게 힘있게 살아내도록 우리 모든 삶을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회복 주셨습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상처 있습니까? 죄책감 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오늘 그 모든 것을 제하시고 평안과 기쁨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